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기차를 타고 전 세계 여러 나라의 춤과 음악을 보고 듣고 춤추게 됩니다. 자, 이제부터 주크박스 댄스 열차에 다 같이 시동을 걸어볼까요? 발을 구르고 손뼉을 치고 발, 손뼉, 발, 손뼉, 발, 손뼉, 발, 손뼉. 오케이, let's go! 주크박스 댄스 열차의 첫 번째 역은 정열적인 탱고의 나라 아르헨티나입니다. 장미보다 붉고 불꽃보다 뜨거운 Mi amor 탱고. 주크박스 댄스 열차 이번 역은 바로 미국. Come on everybody! 이번 시간은 트위스트 타임. 다 같이 발바닥에 불이 나도록 발을 비벼 볼까요? 댄스 열차 이번 역은 어디? 바로 여기 에버랜드 댄스 클럽. 신나게 춤추는 당신은 dancing queen. 여왕이라면 왕관을 써야겠죠? 레니의 판타지 크라운 Lights on! 우리 열차는 이제 뜨거운 사막, 모래바람, 신비로운 궁전 그리고 신기루의 땅에 도착합니다. 찰랑거리는 의상과 숨막히게 빠른 무희의 몸짓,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벨리 댄스. 캐스터네츠, 탭댄스, 기타, 그리고 정열적인 목소리. 여긴 플라멩코의 나라 스페인입니다. Olé! Céad Míle Fáilte. 여긴 신비한 켈트족의 나라 아일랜드입니다. 허리를 꼿꼿이 세워 다리를 앞뒤로 차는 탭댄스의 향연. This is Irish dance. Bonsoir! 이곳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 프랑스 파리. 꽃처럼 활짝 핀 치마를 들고 캉캉 춤을 춰볼까요? 박자에 맞춰 하늘 위로 힘껏 차. Yes, we can, can, can!